안녕하세요. 차친남의 김차친입니다. 오늘은 테슬라 모델 Y 이번에 300만원 넘게 인하했잖아요. 그래서 저도 계약을 했는데 고민되는 부분이 있더라고요. 그냥 기본 스텔스 그레이를 할지 퀵실버를 할지. 근데 퀵실버는 도장색을 바꾸는데 이 정도 가격을 추가하는 게 맞나 라는 고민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제미나이한테 물어봤는데 퀵실버는 8중에서 13중까지 도장을 그 위에 덮어서 도장이 상대적으로 두껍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스톤 칩이나 스크래치에 민감하신 분들은 투자할 만하다라고 생각하고 그 돈으로 차라리 PPF를 하겠다, 그런 분들은 이제 스텔스 그레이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저는 근데 도로에 스텔스 그레이가 너무 많이 보이고 퀵실버가 약간 유니크한 느낌이 있어서 지금 디자인 편집을 들어가서 다시 해야 할까 고민이더라고요. 인테리어는 화이트가 확실히 이쁜 것 같아서 화이트를 할까 일단 골라놨긴 했습니다. 다른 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고 어떤 옵션으로 선택하셨는지 많은 댓글 부탁드립니다.